아, 힘든 점은 딱히 없었고요. <laughs> 매일매일 감독님이 이렇게 찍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시고 그거 그날 그날 그것에 대해서 잘 맞추고 싶다, 잘 감독님의 어, 머릿속에 있는 <laughs> 생각대로 잘 연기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연기했습니다. 네.
일단 초반에 좀 감정적으로 힘든 연기는 유미 씨가 거의 다 <laughs> 도맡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 장면만 잘하면 되겠다는 <laughs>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. 대본 보고. 그래가지고 맨날 막 이렇게 잠만 자 있고 뭐 이렇게 잠결에 행동하고 그런 뭐 씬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근데 이게 뭐 그거에 비유될지 모르겠는데 어릴 때 제가 고래사냥이란 영화를 보고 그 안성기 선배님이 그 마트에서 생닭 먹는 장면을 초등학교 때 봤는데 그게 너무 충격적으로 봤는데 약간 대본을 볼 때 그런 장면들이 좀 떠올랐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장면이 주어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마웠고 좀 더 기괴하게 조금 더 찍었으면 했는데 어, 나중에 결과적으로 나온 걸 보니까 감독님이 더럽지 않게 앵글을 잡아주셔가지고 <laughs> 효과적으로 찍힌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뭐 제가 지금 뭐, 뭐 좀 유명한 배우가 돼 있지만 저도 뭐 단역부터 시작한 배우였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 뭐 이런 현수의 입장은 이해가 가는 공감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. 그리고 근데 아직도 뭐 오늘 처음 공개하는 날이지만 저는 지금도 약간 저가 등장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잘 못 봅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 막 이렇게 굉장히 극찬하면서 뭐 별로 나오지 않는 게 힘을 주는 그런 장면 때 좀 더 <laughs> 대본에 없던 반응들이 더 나왔던 것 같아요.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막 그런 것들이 실제로 제가 이렇게 뭐 약간 모니터 할 때라든가 뭐 그럴 때 조금 옛날에 했던 신인 시절에 막 숨고 싶고 뭐 그런 것들이 공감이 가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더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네. 예, 일단 뭐 제가 운 좋게 칸 영화제 초청을 이번에 두 작품이나 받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 그래가지고 뭐 매년 가는 건 아니지만 갈 때마다 느끼는 건 너무 이렇게 벅차고 설레고 감사해요. 뭐 이런 기운을 제가 느낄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뭐 떨리기보다는 이렇게 설렘과 벅참이 되게 많은 자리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 영화가 이제 칸에 좋은 기운을 받고 시작을 했잖아요. 뭐 그런 점이 가장 좋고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